안녕하세요, 향입니다. 저희는 서울 캠퍼스 말레이 인도네시아과 소속으로 십구 학번 김주은, 이십 학번 김윤솔, 이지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총 육 일간 한국외국어대학교 특수외국어교육진흥원에서 개최한 취창업 탐방대 활동으로 저희의 전공 국가인 인도네시아, 그중 자카르타를 다녀왔는데요. 출국 전부터 정말 많은 준비 끝에 성공적으로 활동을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인도네시아 시장을 타겟으로 향이라는 브랜드의 바디미스트를 창업하고자 하였고, 이번 탐방에 있어 초기 단계인 시장조사 및 선호도 조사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럼 저희의 육 일간의 일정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에는 한국 화장품 오디엠 전문 기업인 코스맥스에 방문하였습니다. 제품 개발 담당자분과의 인터뷰를 통해 바디미스트 제작에 있어 한국에서 제작을 한 후 수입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지 또는 인도네시아 현지에서의 제작이 더 효율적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외국인이 인도네시아 현지 법인 설립에 있어 필요한 자격 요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 사업자들은 보통 오면은 아무래도 식약청 그 계정도 아직 없는 상태로 하다 보니까.
회의 이후에는 저희가 제작하고자 하는 바디미스트에 적절한 공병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한국과 인도네시아 화장품 중 브랜드 구축에 성공한 다양한 제품들을 체험하고 비교하였습니다.
근데 그냥 일반적인 용기에다가 그냥 스티커만 이렇게 한 바퀴 두, 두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사실은 용기 자체에다가 이렇게 프린팅을 할 수도 있고.
네. 음. 저녁에는 현재 현대자동차 아시아 태평양 지역본부 부본부장과 인도네시아 한인상공회의소 회장으로 활약하고 계시는 이강현 선배님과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 브랜드인 현대자동차가 인도네시아에서 어떻게 현지화 전략에 성공하였는지 브랜딩부터 공장 설립까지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선배님께서 대학생 때 인도네시아어를 잘하기 위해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공부하신 것부터 삼성에서 일하시며 자랑스런 삼성인상을 수상하신 것까지 정말 저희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일차에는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에 방문하여 약 열 명의 경영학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심도 있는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에서 미리 구매한 바디미스트 약 열 가지를 시향해보게 하고 향, 공병, 가격 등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하였습니다. 설문조사가 아닌 인터뷰를 진행함으로써 보다 더 깊고 개인적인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현재 인도네시아 내에서 인도네시아 현지 브랜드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는 답변을 들어 향의 브랜딩에 있어 한국 브랜드로서의 소구점이 더 중요해졌다고 생각하였습니다.
I have heard that Indonesian girls like sweet.
Like this, sweet. Mm.
Yeah.
Yeah.
This one is mu- much better.
Mm, ah.
I think yes.
I think yes.
This one, this one. Recently, I used the Korean uh, skincare.
Oh.
And I think it's uh, cheap because the size is big and just put uh, one drop and it's
mm. It's okay. You can pour it all over your skin.
yes.
Okay.
Uh, I prefer Indonesian brand, because uh, my uh, my face, uh, my skin is uh, sensitive.
brand more
아. 이후에는 저희과 일 호학번 선배 중 현재 오십이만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시는 조현화 선배님을 만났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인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기에 현지인들이 선호하는 화장품 브랜드, 그리고 선호하는 오픈마켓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선배님으로부터 인도네시아 지역에 따라 또 자카르타 내에서도 동부, 서부, 남부, 북부에 따라 사람들의 소비 습관이 다르기에 이를 고려한 타겟 및 가격대 형성이 중요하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데폭 지역에서 가족 경영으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화교 가족들과 식사를 하며 인도네시아 비즈니스 문화에 대해 배울 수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서의 화교들의 가업 문화와 jam karet이라는 인도네시아의 독특한 약속 문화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또한 저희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 솔망학과 조현아 선배님, 그리고 현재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한 방법에 대한 의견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Tapi kayaknya semua YouTuber deh pakai wide lens.
Thank you so much.
Datang lagi ya.
저녁에는 말레이 인도네시아과 총동문회장으로 활약하고 계시는 문정환 선배님을 만나뵈었습니다. 떡볶이 떡, 비료를 비롯한 약 다섯 개의 사업을 운영하시는 동시에 매해 꾸준히 사회공헌 활동을 하시는 모습을 보며 바람직한 기업인이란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말레이 인도네시아과에 대한 자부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부터 창업 과정에서 겪으셨던 어려움까지 보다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으며 인도네시아 내에서 한국인이라는 신분으로서의 사업 환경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삼 일차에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화장품 총판 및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에프비코리아의 한동관 대표님을 만나뵈어 한국 화장품 유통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브랜딩에 있어 인플루언서가 브랜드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이제는 인플루언서뿐만 아니라 개인도 personal branding이 필수라고 하신 말씀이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사 일차에는 인도네시아 미용 의료 플랫폼 마이비너스를 창업하신 조이준 이사님을 만나뵈었습니다. 특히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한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 뷰티 시장뿐만 아니라 과거 증권에서 일하신 경험을 토대로 인도네시아 주식과 부동산에 대해서도 insight를 공유할 수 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이사님께서 현재 운영하고 계시는 아세안 패스 유튜브에 출연하여 인도네시아에 집중하는 엠제트 세대를 주제로 저희가 한국외국어대학교 말레이 인도네시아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 인도네시아라는 나라가 매력적인 이유 등에 대한 저희의 생각을 공유하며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네.
말레이 인도네시아과 재학생이고요. 공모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 이십 대 이제 어떻게 보면 초중반 이제 분들이신데 어떻게 아무튼 이렇게 되게 진취적으로 보시고 사업이나 이런 관심 많으신데 인도네시아라는 나라를 이렇게 선택하신 어, 이유가 각각 어떻게 되시는지.
동남아 시장이 아직 좀 미개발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판단을 했고 그 중에서 인구가 어, 일단 압도적으로 많은 인도네시아를 생각을 했었고,
음,
어, 저는 인도네시아가 아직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나라다라고 하셔가지고 인도네시아어를 선택을 하게 됐고 지금 매우 만족 중입니다.
윤솔님은? 네. 어, 네. 어, 어, 지은 씨는?
영어, 중국어는 이제 인구가 많으니까 경쟁률이 이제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어, 네. 어,
그래서 경쟁률이 있는 다른 언어를 한 번 더 배워보자 하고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다른 지역 동남아 국가들의 공부를 좀 책, 책으로 배우기 시작했어요.
음,
인도네시아가 인구도 많고 언젠가는 진짜 써먹을 일이 있겠다.
어. 어, 세 분이 말씀하신 공통점이 결국 인도네시아가 발전 가능성이 있고 성장할 것 같고 뜰 것 같고 기회가 많을 것 같으니까 이제 인도네시아를 결국 했다라는 이제 공통적인 이야기가 있었는데 왜 인도네시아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음, 일단 인도네시아는 한국이 가지고 있지 않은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자원을 개발하기 위해서 기술력이 필요한데 한국은 또 기술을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어, 음, 음, 음,
어, 그래서 앞으로 접목될 분야가 아직 많이 남아있고.
항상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인도네시아가 한국의 천구백팔십 년대다.
네. 오,
그러니까 발전이 무궁무진한 나라라는, 네.
네. 그건 맞죠, 진짜. 네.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나라가
음,
어,
인도네시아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국 기업이 인도네시아에 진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국 기업이 그 중에서도 차별성을 가지고 있어야 성공적인 결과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어, 어, 어,
근데 인도네시아에 오면 우선 한국에 대한 인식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와서 뭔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경쟁력도 아직 한국보다는 좀 낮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주저없이 좀 팍팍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음, 어, 음.
오 일차에는 자카르타에서 약간은 떨어진 버카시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공장에 방문하였습니다. 아세안 지역 최초의 완성차 생산 거점으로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직원들과의 인터뷰도 진행하며 공장 내 모스크 건설 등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현대자동차의 현지 문화 복지를 직접 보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공장의 경우 반바지 착용이 금지되었는데요. 이러한 기업 문화에 대한 저희의 생각을 담은 영상을 팀원의 채널인 솔망핫에 업로드하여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기업 문화에 대한 생각을 인도네시아인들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한 공장을 다녀왔거든요. 한국 기업 중 하나인데 거기서 출입을 못 할 뻔했습니다. 이유가 뭐죠?
왜냐면 제가 오늘 반바지를 입었기 때문이에요.
네. 엄청 엄격하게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다른 분의 바지를 빌려 입었어요, 지은이가.
인도네시아의 단정함이랑 차이가 너무 커.
다른 것 같아요.
왜 방문객에게 그런 걸 왜 요구하지? 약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날 육 일차에는 롯데 쇼핑 애비뉴에 위치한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방문하여 센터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한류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가전제품, 일상용품까지 큰 영향을 미쳤고 이러한 한류의 여파를 잘 활용한다면 저희의 사업 개발에 있어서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cfl 취창업 공모전 향팀의 대표를 맡게 된 말레이 인도네시아과 이공학번 이지은입니다. 저희는 우선 이번 공모전을 기회로 해외 탐방을 진행하면서 학과와 전공 국가에 대한 애정을 더욱 가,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 이번을 기회로 진로에 대해 한 발자국 다가간 것 같아 굉장히 뿌듯하고 의미 있는 활동이었는데요. 이번 탐방을 도와준 우리 주은 언니, 윤솔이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얼마든지 다시 참여하고 싶을 정도로 이번 프로그램이 굉장히 만족감이 큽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를 마련해주신 한국외대 특수외국어교육진흥팀께 가장 감사드리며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 cfl 취창업 공모전에 향팀으로 참가한 말레이 인도네시아과 이공학번 김윤솔입니다. 창업이라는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선배와 동기와 함께 인도네시아에 방문하여 현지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선배들과 다양한 분야의 사업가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하며 저의 진로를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인도네시아라는 나라에 집중하는 가운데 한국 기업이 가져야 할 차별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저 또한 인도네시아 지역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공부를 해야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일주일 조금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정말 빽빽한 일정을 함께 소화해준 주은 언니와 지은이에게 고맙습니다. 혼자였으면 끝마칠 수 없었던 일정을 선배와 동기와 함께하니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소중한 기회를 주신 한국외국어대학교 특수외국어교육진흥원에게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